큰 엉겅퀴가 <laughs> 꽃이 피었습니다.
이렇게 막 기울어졌지?
사 년 전에 <laughs> 얻어온 건데 지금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.
기울어졌어.
간에 좋은 큰 엉겅퀴 귀합니다. <laughs> 꽃이 피었습니다. 큰 엉겅퀴 꽃입니다. 두 곳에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호박밭이랑 잡초들 때문에 <laughs> 길을 못 폈네요. 꽃은 많이 달렸습니다. 가시가 많은 잎을 따서 갈아 먹습니다. 간에 좋아서요. <laughs> 두 마리의 새가 쌍으로 울고 있네요. 고마워 새들아.